안녕하세요, 다월드입니다. 오늘 영상을 다시 한번 올리게 되었습니다. 바로 파이 네트워크가 코인마켓캡에서 정식으로 시총 십일 위로 인정을 받고 지금 현재 등재가 되었기 때문이고요. 자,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왜 이게 정말 파이에게 호재인가, 그리고 이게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가, 여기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코인마켓캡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해드리자면요. 코인마켓캡은 암호화폐 시장 데이터를 분석하고 제공하는 웹사이트입니다. 그리고 이 사이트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등 거의 모든 암호화폐 실시간 가격, 시가총액, 거래량, 변동성, 유통량 등등 여러 가지 정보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의 모든 암호화폐 분석가나 공신력이 높은 미디어에서는 이 코인마켓캡 정보를 베이스로 해서 여러 가지 분석을 내어놓곤 합니다. 그리고 이 코인마켓캡과 흡사한 crypto 분석 사이트도 존재합니다. 바로 코인게코라는 사이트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그래서 가장 좋은 방법은 이 두 개의 플랫폼을 함께 사용을 하는 게 가장 좋은 옵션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현재까지는 이 두 가지가 가장 유명하고 공신력이 높은 분석 사이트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 코인마켓캡, 코인게코 두 개의 사이트를 굳이 디테일하게 분석을 해보자면 코인마켓캡이 조금 더 이른 시간에 출시가 되었고요. 또 이 사이트는 바이낸스 거래소에게 인수가 되어서 신뢰성을 보았을 때는 이 코인마켓캡 같은 경우 바이낸스의 영향이 없지 않아 조금 있을 수 있다. 이렇게도 차이점을 말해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코인마켓캡에 등재된 파이 데이터를 살펴보면요. 유통 공급량과 시가총액에서 십 일 조금 넘는 검증 시간을 거쳐왔습니다. 검증 기간에는 파이의 시총 순위가 이백 위 밖으로 밀려나서 이백일 위에 오른 상태인 것을 볼 수 있었는데 이제 현재는 십일 위로 다시 등재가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상황에 대해서 제가 지난 영상에서 설명을 해드렸었지만 코인마켓캡에서는 각 crypto 프로젝트들이 거래량을 더 부풀리고 유통량을 조작하고 시총을 늘리려고 보고를 하는 그런 현상이 상당히 심했었기 때문에 코인마켓캡에서는 이런 행태를 막기 위해서 더 엄격한 검증 기준을 만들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최근에는 시총 top 이백 위 안에 들기 위해서는 여러 조건을 충족을 해야 되는데 그 조건을 요약해서 잠시 보자면 프로젝트의 공급량 데이터 검증 가능 여부, 그리고 상장 심사 기준에서 우수한 평가가 나와야 되고요. 또 거래량 및 유동성이 충분해야 되고, 또 코인마켓캡이 지원하는 거래소 간 가격 차이가 크지 않아야 되고, 최소 세 개 이상의 거래소에서 거래가 되고 있어야 한다. 이런 기준들이 투명하게 충족이 되어야 시총 순위에서 이백 위권 안으로 들 수가 있다. 이런 최근 업데이트가 있었고, 그래서 잠시 순위를 살펴보자면요. 일 위가 당연히 비트코인으로 되어 있고요. 이 위가 이더리움, 그리고 삼 위는 테더사가 발행하고 있는 유에스디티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그리고 사 위가 리플, 엑스알피가 되겠고, 오 위가 비엔비, 육 위가 솔라나, 칠 위가 서클에서 발행하는 또 다른 스테이블 코인이죠. 유에스디씨가 되겠고요. 그리고 팔 위가 도지코인, 구 위가 카르다노 에이다가 되겠고, 그리고 십 위가 트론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이 바로 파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여기서 순위 top 텐 정도는 누구도 부정을 할 수 없는 메이저 프로젝트라고 보시면 되겠고, 파이는 바로 이 다음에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파이도 순위로만 치자면 이미 메이저 alt 대열에 합류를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파이 얘기는 이제부터가 매우 중요합니다. 이렇게 시총 순위에서 일시적으로 높은 순위를 보여줬다가 사라지는 crypto 프로젝트들도 정말 많이 있습니다. 짧게는 몇 주 또는 몇 달 정도 이 정도 순위를 유지하고 있다가 뒤로 계속적으로 밀려나게 되면요, 메이저 암호화폐로 인정을 받지 못하고 그냥 잊혀지는 crypto가 될 수도 있습니다. 한 예로 파이 네트워크가 공식 출범했던 이천십구 년 삼월을 기준으로 당시 시가총액 상위 이 top 텐 리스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시 라이트코인, 이오스, 비트코인 캐시도 top 텐 안에 들어있었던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리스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당시 시총 상위권에 있던 코인들이 현재까지도 동일한 위상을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암호화폐 시장은 끊임없이 변하고 있고 새로운 프로젝트들이 지속적으로 등장하고 있고요. 또 단순히 블록체인 기술의 혁신성이나 화려한 로드맵 이거 하나만으로 장기적인 생존을 보장받기는 어렵습니다. 커뮤니티의 결속력과 강력한 펀더멘탈을 갖추지 못한 프로젝트는요, 시간이 지남에 따라 시총에서 점점 밀려나는 경우가 정말 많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파이가 이천이십오 년 오픈 네트워크 출시와 또 거래소 상장 동시에 지금 top 일레븐이라는 큰 성과를 거둔 것은 사실이지만 파이에게 진짜 도전은 이제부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시가총액, 시총이라는 것의 정의와 이것이 어, 높다라는 개념에 대해서도 잠시 설명을 해드리자면요. 암호화폐에서 시가총액이라는 것은 이 해당 코인의 유통 공급량과 현재 시장 가격을 곱한 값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코인이 시장에서 얼마나 큰 규모를 가지고 있는지를 나타내는 것인데요. 그래서 시총이 높다라는 것은 즉 이 시장 내에서 영향력이 크다, 신뢰도가 높다, 투자자 관심도가 어, 높다, 이렇게 우리가 표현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 한 개의 코인 가격으로만 암호화폐의 가치를 결정하고 있는 오류를 범하고 있지만 실제 이 crypto의 가치를 볼 때는 하나의 가격을 보는 게 아니고요. 전체 value인 시가총액을 보고 판단을 하셔야 되고, 내가 이 시가총액에서 몇 퍼센트의 포션을 더 가지고 올 수 있느냐, 개인의 수익은 이것과 크게 연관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 도지코인은 하나당 가격이 영 점 일구 달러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다른 예로는요, 앱토스 코인을 보면요, 한 개의 가격이 오 점 사사 달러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앱토스가 도지코인보다 더 가치 있는 프로젝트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물론 시총이나 수치적인 부분을 떠나서 그 crypto의 비전이나 기술력 또는 펀더멘탈로 우리가 얘기를 하게 되면요, 이 시총과 관계없이 앱토스가 도지보다 더 가치 있다라고 표현하는 것이 잘못되었다라고는 할 수는 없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 설명에서는요, 그런 기술력 부분, 내러티브 관련 부분은 일단 내려놓고 단순 이 수치, 가격에 집중을 해서 얘기를 해보자면요, 실제로는 도지가 앱토스보다 한 개당 가격은 낮을지는 모르지만 도지코인은 엄청나게 잘게 분리되어 있는 형태의 코인이기 때문에 유통량이 앱토스보다 훨씬 더 많습니다. 그래서 도지의 경우에는 한 개당 가격이 작아 보일 뿐 전체 시가총액은 앱토스보다 무려 아홉 배에서 열 배 이상 더 거대한 메이저 프로젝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주 심플한 예로 제가 여러분에게 도지코인 전체 가치에서 일 퍼센트를 가져가는 것과 앱토스 전체 시총의 일 퍼센트를 가져가는 것 중 어떤 것을 선택하겠냐라고 질문을 한다면 아마 계산을 하실 수 있는 분들은 대부분 이 도지코인 일 퍼센트 가져가는 것을 선택하실 겁니다. 왜냐하면 한 개의 가격과 관계없이 대부분의 사람들은 도지코인의 이 전체 value가 더 높기 때문에 앱토스보다 열 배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것이라는 것을 본능적으로 알고 있기 때문이고요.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우리가 프로젝트 전체적인 value를 판단을 할 때는요, 코인 한 개당 가격으로 보는 게 아니고요. 일단 전체 시총의 value를 한번 보셔야 되고, 그리고 또 각 개인의 수익을 계산할 때는 이 전체 value에서 우리가 몇 퍼센트 지분을 떼올 수 있느냐, 다 모을 수 있느냐, 이런 부분으로 계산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파이가 이렇게 공식적으로 높은 순위로 등재가 된다라는 것, 정말 여러 가지 추가적인 혜택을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자면요. 첫 번째로 기관 투자자, 즉 펀드나 대기업, 금융기관들이 이 코인마켓캡에서 상위권에 있는 코인들을 우선적으로 분석을 할 것입니다. 코인 시장 자체를 타 시장에 비해서 비교를 해보면요, 이 시장 자체가 변동성이 매우 크고 리스크가 큰 시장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또 이 중에서 시총이 낮은 암호화폐들은 큰 기관에서 관심이 없습니다. 물론 시총이 낮은 프로젝트인 경우에는 단기성으로 그 변동성을 이용을 해서 몇몇 소수 세력과 개미들이 재미를 보는 경우가 있지만, 그것은 그 홀짝 게임에서 승자들에게 유리한 부분이라는 것이지, 장기적 관점에서 보았을 때는 무조건적으로 시총이 높고 기관들의 관심을 계속 받을 수 있는 그런 프로젝트들이 훨씬 더 지속적으로 우상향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를 들어 어제 트럼프 미 대통령이 이 트루스 소셜을 통해서 언급을 했던 미국 암호화폐 전략 비축에 관한 글을 한번 보셨다면요, 비트코인, 이더리움, 이 리플 엑스알피, 솔라나, 에이다 등이 일차적으로 언급이 되었습니다. 물론 이 부분은 확정이 된 게 아니고요. 트럼프의 일차적인 개인적 의견일 뿐이고 여기 대해서도 찬반 여론이 지금 팽팽하게 지금 엇갈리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좀 더 지켜봐야겠지만, 하지만 이 암호화폐들의 특징은 기본적으로 미국 코인이기도 하지만 또 하나의 조건으로는 시가총액 상위권에 머무르면서 단단한 펀더멘탈과 쉽게 가치를 잃지 않는 회복성을 증명해 왔다라는 겁니다. 시총이 낮은 코인들이 이런 부분에서 리스트에 오를 수가 없겠죠. 그래서 파이에게는 시총 순위에 이번에 십일 위로 올라온 것에 만족해서는 안 되고요. 올해 안으로 십 위권 안으로도 돌파를 해줘야 되고, 또 이 가치를 오랫동안 버텨줄 수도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가격이 폭락했을 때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그런 회복성도 증명을 해야 되고, 이것은 이전 영상에서도 자주 말씀드린 스트레스 테스트를 거쳐서 여러 가지 회복성을 증명하는 게 필요하다. 또는 이런 것을 역사성이라고도 얘기할 수 있는데, 파이 네트워크는 시간을 좀 더 보내면서 역사성이 있음을 증명을 해야 되는 단계가 필요하다, 필수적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그리고 이 부분은 좀 추가적인 정보가 될 수 있겠는데요. 그럼 파이가 앞으로 Made in 유에스 crypto로 변할 수 있느냐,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제 의견을 말씀드린다면요. 앞으로 파이가 어떤 행보를 가져가는지에 따라서 내러티브가 변하게 될 것이고, 따라서 Made in 유에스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가 있을 겁니다. 기본적으로 파이는 미국 대표 crypto 중 하나인 스텔라의 합의 알고리즘을 물려받아서 개발된 코인이고요. 또 미국 스탠포드대 박사들에 의해서 개발이 되었고, 현재 스탠포드대 홈페이지에서도 협력사로 등재가 되어 있고, 또 현재 파이의 head office 또한 미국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파이가 반미적인 부분으로 진행이 되지 않는다면, 여러 가지 규제에 따를 수만 있다면 파이 또한 대표 미국 crypto 프로젝트로 이제 내러티브를 쌓아갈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고요. 그래서 파이 입장에서는 올해 어떤 행보를 보여줄 수 있는지, 예, 올해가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시총 얘기로 다시 돌아가서 파이의 시총이 이렇게 높게 등재될 수 있다는 것, 메이저 거래소들의 상장 가능성이 훨씬 더 증가할 수 있음을 어, 풀이를 할 수 있겠습니다. 바이빗 씨이오가 최근에 파이를 부정적으로 평가를 했었죠. 그래서 최근 십 일 동안 이 파이가 미디어에서 불확실성이 있다라는 비판을 많이 받아왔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시총이 이백일 위가 아니고요, 십일 위로 다시 업데이트가 됨으로써 이제는 바이빗 씨이오가 뭐라고 하던 간에 타 메이저 거래소에서 파이를 당연히 긍정적으로 받아들일 확률이 높겠고요. 상장 검토 또한 긍정적으로 검토할 확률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코인마켓캡은 이 세계 최대 거래소인 바이낸스에서 직접 인수한 분석 플랫폼입니다. 즉 이 코인마켓캡의 데이터는요, 바이낸스의 영향력이 암묵적으로 좀 반영이 되었다라고 우리가 한번 추측을 해보았을 때 코인마켓캡 top 텐급 순위에 지금 파이 네트워크가 등재가 되었다라는 것은 향후 바이낸스 거래소 상장 가능성에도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이 될 수 있겠습니다. 즉 이 순위 하나만으로도 앞으로 미디어나 거래소에서 대접이 달라질 수 있다. 지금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요. 그리고 또 다른 혜택을 한번 예상을 해보자면요, 기업들이 암호화폐를 결제 수단으로 채택할 때 신뢰성과 시장 영향력을 매우 중요하게 고려할 것입니다. 물론 지금은 기업 차원에서 보았을 때 비트코인조차 이 결제로 받아들이기 조심스러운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지금 규제라든지 이런 매년 분위기가 급격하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만간 비트코인뿐만이 아니고 여러 메이저 alt crypto 프로젝트들이 여러 대기업과 파트너십을 진행할 가능성 여전히 존재합니다. 당연히 기업 입장에서는 이 crypto를 evaluation 할 때 시총이 높고 안정적이고 그나마 가격 변화가 너무 크게 요동치지 않고 우상향 가능성이 있고 펀더멘탈이 강한 그런 시총이 높은 프로젝트를 먼저 선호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top 텐 근처, top 텐 안에 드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라고 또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또 마지막으로는 현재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까지 현물 이티에프 승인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암호화폐 이티에프 승인을 받게 되면 이제 전통적인 주식시장에서도 암호화폐 가격을 추종하는 금융상품으로 거래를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특정 암호화폐 프로젝트가 이티에프 승인이 된다라는 것은 기관 투자자들이 몰려올 수 있다라는 것, 또 돈이 많은 큰 손들이지만 암호화폐 시장에 적응을 할 수 없는 높은 연령층에서도 쉽게 이 암호화폐에 투자를 할 수 있게 된다라고 해석을 할 수 있겠습니다. 즉 유동성이 더 크게 증가할 것이고 시장 안정성이 높아지는 효과를 가져올 수 있겠죠. 이제는 비트코인, 이더리움뿐만이 아니고요. 리플, 솔라나는 물론이고요. 라이트코인, 심지어 이 폴카닷이나 밈코인 중에 하나인 봉크코인도 이티에프 신청을 진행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얘기는 오랜 기간 시총이 높은 코인일수록 메이저 alt로 대접을 받는 그런 프로젝트일수록 시장에서 신뢰를 받았다는 뜻이기 때문에 그런 자산으로 간주가 되면 파이도 멀지 않는 미래는 이티에프 신청이 가능해진다라는 얘기로 해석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이렇게 한번 제가 요약을 해보았는데요. 파이 네트워크가 코인마켓캡에 공식적으로 십일 위로 등재가 됨에 따라서 이 호재가 어떤 것을 의미하는지 제가 한번 전해드렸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